자, 여행 시작! 친한 척한다. 마트에 뭐 사러 왔죠?
반명 와인.
아, 와인 먹어? 나 와인 먹어도 돼?
반명 술생술사.
아니야.
와생 와사. 어, 그거 해. 그거 싸네. 그거랑 치즈.
6만 원을 또 썼습니다. 여행을 시작되지도 않았고요. 총 장만 13만 원. 이걸 슬기야, 요것도 지금 비밀번호를 맞추겠습니다. 오.
어, 뭐야?
대문 키가 이렇게.
귀여워.
들어오세요. 너무 예쁜 숙소. 숙소 마음에 드시나요? 누가 했죠? 누가 찾았죠?
저요.
예?
저요.
아, 이거 편집. 컷, 컷. 화장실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뻐요. 여기가 메인 존.
근데 호텔도 가면 좋겠지?
자, 다들 기념으로 여기 거울에 옹기종기 모여봐. 사진 아니고 영상인데. 숙기 안 보여. 숙기야 여기로 와, 여기.
숙기 원래 안 보이는 거 좋아해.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거 봐.
자, 여행 시작! 아직도 부끄러움이 남아있네, 숙기. <laughs>
그렇게 영상 그렇게 많이 봤다고 해놓고.
그 막 장비 막 챙겨와 놓고. <laughs>
갑자기 한 번. 네, 이거.
타키, 야, 저기 봐, 대문 키 챙겼어?
어.
찾기 때문. <laughs> 난 되게 넓은 해수욕장 사실 생각하긴 했는데.
그 속초해수욕장 가면 돼. 그 선택해, 얘들아.
야, 속초 가자. 야, 여기까지 왔는데 속초 가야지, 솔직히. 어?
속초해수욕장 쳐, 속초해수욕장.
속초고, 속초고.
무슨 요리하고 계세요?
지금 몰라요, 저도. 일단은 순두부 사긴 샀는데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기대됩니다.
무지개 떴다.
엄청 예쁘지?
어. 떨어지는데?
어디? 어디 같은 거야? 어머머머, 나 저렇게 완벽한 무지개는 처음 봐.
나도. 둥글게 떴더라.
아, 우리 제대로 못 봤는데. 한증막에서 보였어.
나가서 봤어? 보였어? 진짜 이렇게 둥글게 떴어.
응. 우리 저기 이렇게 올라가서 봤어.
진짜 몇 시인데 이렇게 새벽 2시처럼 피곤하지?
지금 몇 시야?
7시 46분.
8시도 안 됐어.
자자 빨리.
오늘 꿀잠 가자, 진짜.
다들 내일 8시 기상이에요. 눈 뜨자마자 아침 해먹을 거예요. 계란 아침을 할 거예요.
그래, 사실 그래야 재밌어.
누가 했기 때문에 설거지를 하는 건 재미가 없어.
어제.
민수는 여보 원래 어제 너도 같이 올 거였잖아.
야.
별로 없어.
몇 개 안 돼.
도와주는 건 똑같아? 도와주는 건 똑같아.
두 명, 두 명.
아, 언니 어떡하냐.
두 명? 두 명, 두 명.
또 해야 돼서.
그런.
<laughs> 막말.
안 내면 설거지.
아, 잠깐만!
두 명 정해지면 동시에 같이 일어나기. 쿨하게. 알겠지? 진짜 쿨해야 돼. 안 내면 안 내면 설거지 가위바위보.
아! 설거지.
가위바위보. 아, 진짜 웃기다. 야, 쿨하게 해야지, 쿨하게. 안 하면 제 건 별로 안 입었잖아.
별로 안 예쁜 아이스 초코. 우리의 사진사 스키는? 스키 지금 여기 출사 온 느낌이야, 약간.
빠졌어. 근데 지금 얘기 듣고 기분 좋아해. <laughs> 기분 좋게 다가오고 있어.
카페를 왔습니다. 그 카페 이름 뭡니까?
Hell. Hell? Hell. Hell coffee.
테일커피. 하늘 엄청 파래.
좀 따라다니려고.
사진 찍어줘? 정방향으로?
잘 찍을 수 있겠어?
그 아나운서처럼 길어 보이지 않지?
길어 보이지 않는 건 내 탓이겠지.
얼굴에 그늘지는데 앞으로 좀 나와봐.
이렇게 촬영하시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아, 너무 힘들어요. 죽고 싶어.
아, 이렇게 오래 하고 계신가 봐요.
네.
몇 년째
아, 지금 한 13년 됐어요.
거짓말 치지 마. 나랑 안지 13년 되지도 않았어. 아, 저 초록 색깔 지붕이 나와야 되는데. 아, 저기요.
그럼 다시 찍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찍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초록 색깔 칩니까?
아, 죄송합니다.
매번 이렇게 하신.
죄송합니다. 제발 비밀로 해주세요. 제발, 제발 비밀로 해주세요. 저 이거 잘려요.
슬기씨, 아니 슬기씨 뭐라고 했어요?
아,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화창하네요. 아, 너무 아름다우세요.
왜 이렇게 짧게 나왔지?
어쩔 수 없지.
이 난간 사이만 찍었는데 딱 자동차 난간.
동화가든에서 짬뽕 순두부 먹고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 아, 오늘 마지막 밤이거든요. 마치 첫 끼인 것처럼. 고래 덕후.
내 차에 안 치게 조심해.